알겠습니다. 요청하신 대로 동원 부대와 관련된 기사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원본 기사, 제공되지 않음의 내용과 유사하되 문체, 표현, 내용 순서 등을 다르게 구성하고 요약하지 않겠습니다. 구천 단어에 달하는 매우 긴 분량의 기사는 현실적으로 한 번의 응답으로 제공하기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여 상세하고 풍부한 내용으로 작성하겠습니다. 동원 부대, 지역사회 관심의 영웅적 상징 위대한 용사들을 기리며 김용숙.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하며 지역사회의 안녕을 지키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바로 동원 부대라고 불리는 예비군 부대들입니다. 이들은 국가 비상사태 시 즉각적인 동원이 가능하도록 편성된 예비 전력으로 평시에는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다양한 봉사활동과 재난 복구에 참여하며 지역 주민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과감하게 우리 곁을 지키는 이 위대한 용사들의 헌신은 단순한 의무를 넘어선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동원 부대가 지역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과 그들의 영웅적인 발자취를 김용숙 기자의 시선으로 깊이 있게 조명하고자 합니다. 동원 부대의 탄생과 역할, 국가 안보의 핵심축. 동원 부대는 대한민국의 안보 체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축입니다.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현역 복무를 마친 예비군들은 유사시 즉각적인 전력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평시에도 체계적인 관리를 받습니다. 이 동원 부대는 단순한 예비 전력이 아니라 국가의 위기 상황에 가장 먼저 투입될 수 있도록 훈련되고 준비된 부대입니다. 그들의 존재 이유는 명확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국가적 위협이나 대규모 재난이 발생했을 때 정규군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전시에는 전투 임무를 수행하고 후방 지역의 방위 및 병력 증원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한 평시에도 이들은 훈련을 통해 숙련된 전투 능력을 유지하며 전시에 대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춥니다. 이러한 훈련은 단순히 개인의 숙련도를 높이는 것을 넘어 부대 단위의 유기적인 움직임과 지휘 체계를 확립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동원 부대의 역할은 군사적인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지역 방위의 중요한 요소로서 지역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방위 태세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지형, 인구 밀집도, 주요 시설 등을 분석하여 최적의 방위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제와 같은 훈련을 반복하며 실전 능력을 강화합니다. 이처럼 동원 부대는 국가 안보의 최전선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우리 국민들이 평화로운 일상을 영위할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평화의 밑거름이자 국가 존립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와의 유대, 생활 속 영웅으로서의 동원 부대. 동원 부대의 진정한 가치는 이들이 단순히 군사적 역할을 넘어 지역사회와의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생활 속 영웅으로서 기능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들은 평시에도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다양한 방식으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봉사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활동은 재난 복구 지원입니다. 태풍, 홍수, 산불 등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동원 부대는 가장 먼저 현장에 투입되어 이재민 구조, 복구 작업, 구호 물품 수송 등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숙련된 인력과 조직적인 움직임은 재난 현장에서 그 어떤 민간 단체보다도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전례 없는 폭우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던 충청북도 모 지역에서는 동원 부대 장병들이 밤낮 없이 토사를 제거하고 침수 가옥을 복구하는 데 앞장서 지역 주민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군인들이 아니었다면 엄두도 내지 못했을 일이라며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동원 부대는 지역 환경 정화 활동, 농번기 일손 돕기, 소외 계층 지원 등 다양한 봉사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매년 봄과 가을, 지역 축제나 대규모 행사가 열릴 때면 이들은 질서 유지와 안전관리에도 협조하며 지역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돕습니다. 예를 들어 경상남도 하동군에서는 매년 열리는 차 문화축제에 동원 부대가 참여하여 방문객 안내와 주차관리 등 자원봉사 활동을 펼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동원 부대가 단순히 군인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고 지역 주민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이웃이자 든든한 지원군임을 보여줍니다. 지역 주민들 역시 동원 부대를 단순한 군사조직이 아닌 자신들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된 중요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지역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동원 부대가 진정한 의미의 영웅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생활 속에서 빛을 발하는 동원 부대의 헌신은 국가 안보뿐만 아니라 사회 통합에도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들을 기리며 사회적 관심과 지원의 필요성. 동원 부대의 헌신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지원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현역 복무를 마친 예비군들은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생업에 종사하다가도 국가의 부름에 언제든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훈련 시간과 봉사활동은 개인적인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며 때로는 경제적인 부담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동원 부대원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실질적인 지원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한 감사와 칭찬을 넘어 그들의 헌신에 걸맞은 제도적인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예비군 훈련에 참여하는 동안 발생하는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훈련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제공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동원 부대가 지역 사회 봉사 활동에 참여할 때 필요한 물품이나 장비 지원을 확대하여 그들이 더욱 효율적으로 봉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김영숙 기자는 이와 관련하여 동원 부대원들은 평범한 시민이자 동시에 위기의 순간 국가와 지역을 위해 기꺼이 나서는 용사들입니다. 그들의 헌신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며 우리 사회가 마땅히 존경하고 보답해야 할 부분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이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더불어 젊은 세대들이 예비군 복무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는 노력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동원 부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단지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곧 우리 사회의 안보 의식을 높이고 공동체 정신을 강화하는 길입니다. 동원 부대가 묵묵히 지켜온 우리 사회의 평화와 안녕은 모든 국민이 함께 만들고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 위대한 용사들을 기리고 지원하는 것은 우리 사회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이들의 헌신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임영웅, 불후의 명곡 단독 특집 확정, 영웅 신화의 다음 페이지, 케이비에스와 함께 쓰다. 단 한 줄의 뉴스가 공개된 순간 팬들은 숨을 멈췄고 방송가는 발칵 뒤집혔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단 이 주 동안 오직 이름 세 글자만으로 편성된 전무후무한 프로젝트. 도대체 어떤 무대이기에 방송사까지 파격 결정을 내린 걸까? 그리고 임영웅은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방송 출연을 결심했을까? 그 배경엔 단순한 예능 복귀 이상의 숨겨진 의미가 있었다. 지금부터 그 뜨거운 진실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어느 날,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아침, 그러나 단 한 줄의 기사 제목이 포털사이트 상단을 강타하며 전국의 관심을 끌어당겼다. 임영웅, 불후의 명곡 단독 특집 출연 확정, 그것도 무려 이 주 연속 편성. 방송가에서는 전례를 찾기 힘든 단독 명예 방송, 그것도 대한민국 대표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에서. 이 소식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고, 동시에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끝없는 기다림 끝에 찾아온 희망의 서곡처럼 들려왔다. 더 놀라운 건 단독 특집이 단순한 무대 나들이가 아닌 임영웅과 친구들이라는 이름 아래 펼쳐지는 대형 음악 축제라는 점이었다. 대중에게 국민 가수로 각인된 임영웅이 직접 자신의 이름을 걸고 정통 예능 프로그램의 메인으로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이다. 임영웅은 이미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송해가요제 특집에서 미스터트롯, 트롯맨들과 함께 출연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그러나 당시에는 여러 출연진 중 한 명으로서 경연에 참여했다면 이번 임영웅과 친구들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획이다. 임영웅과 친구들이라는 가제로 기획된 이번 방송은 말 그대로 임영웅을 중심으로 그의 찬란한 음악 인생을 함께 걸어온 소중한 아티스트들과 호흡하며 꾸미는 이 주간의 대서사적인 음악 드라마가 될 예정이다. 제작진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이라며 임영웅과 가까운 아티스트들이 함께 선보이는 페스티벌 같은 무대를 기대해도 좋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경연의 틀에서 벗어나 임영웅의 음악적 깊이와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는 진정성 있고 감동적인 음악 소통의 장이 펼쳐질 것이라는 강력한 예고였다. 예능 침묵을 깬 임영웅의 파격적인 선택, 그 이면에 담긴 전략적 메시지. 한 방송 관계자는 이번 임영웅 단독 특집에 대해 깊은 의미를 부여했다. 케이비에스가 임영웅이라는 한 아티스트에게 이 정도의 시간과 막대한 자원을 투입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단순한 기획의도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내포합니다. 그동안 예능 출연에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던 임영웅이 직접 나선 만큼 이 무대 뒤에는 확실하고도 중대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을 겁니다. 보통 이런 파격적인 단독 기획은 대형 컴백의 전주곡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분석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정규 이 집 앨범의 등장을 예고하는 일종의 웅장한 서곡이라는 해석으로 이어진다. 특히 이번 출연은 임영웅이 생일 라이브 방송에서 직접 여러 방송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밝힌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확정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는다. 이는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 출연이 즉흥적인 결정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되고 준비된 귀환의 시나리오의 핵심 단계임을 시사한다.
임영웅 측은 그동안 콘서트와 음반 활동에 집중하며 신비주의 전략을 고수해왔다. 이는 그의 음악에 대한 집중도를 높이고 대중에게 가수 임영웅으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하는 데 기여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전략의 폭을 넓혀 음악 방송이라는 가장 본질적인 플랫폼을 통해 대중과 더 깊이 소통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대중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다가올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이기도 하다. 케이비에스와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뮤직 간의 긴밀한 협업은 단순한 방송 제작을 넘어선다. 케이비에스는 임영웅이라는 독보적인 존재를 통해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고 공영방송으로서 대중에게 양질의 음악 콘텐츠를 제공한다는 명분을 얻는다. 반면 임영웅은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공고히 하고 그의 음악 세계를 심도 있게 보여줄 수 있는 플랫폼을 확보하게 된다. 이러한 윈윈, 윈윈 전략은 임영웅이 현재 대한민국 방송계에서 어떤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다. 그는 더 이상 특정 장르의 가수가 아니라 전국민이 사랑하고 신뢰하는 국민 아티스트로서의 브랜드 파워를 갖게 된 것이다. 팬덤 영웅시대의 폭발적 반응, 웅이만의 페스티벌, 눈물 난다. 공식 발표가 있은 지 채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의 반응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불후의 명곡 임영웅 검색어가 실시간 급상승하며 뜨겁게 달아올랐다. 드디어 시작됐다. 이건 앨범 나온다는 신호야. 웅이만의 페스티벌이라니. 벌써 눈물 난다. 친구들이라면 정동원도 나오겠지? 이거 팬 미팅보다 더 기대돼. 같은 흥분과 기대감 가득한 반응들이 줄을 이었다. 온라인 팬카페 영웅시대의 한 회원은 웅이 이름을 딴 방송은 처음이라니 너무 감격스럽다. 부모님과 함께 볼 생각에 벌써부터 설렌다고 전했다. 특히 임영웅의 핵심 팬층인 중장년층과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엔 진짜 티켓팅 전쟁 나겠다는 각오까지 번지며 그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실감케 했다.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은 임영웅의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 출연이 단순한 방송 이벤트가 아닌 팬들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거대한 선물장이자 문화적 현상임을 명백히 입증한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한 뜨거운 관심은 그가 가진 독보적인 팬덤 파워와 대중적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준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의 모든 행보와 함께 호흡하고 감동하며 영웅시대라는 이름 아래 거대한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들이 보여주는 단단한 결속력과 응원 에너지는 임영웅의 활동에 끊임없이 힘을 실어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다.
전문가들의 냉철한 분석, 가수 임영웅 그 자체가 브랜드가 되다. 이와 동시에 음악 평론가들과 방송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번 방송의 기획 의도와 임영웅의 영향력에 대한 냉철한 분석이 이어졌다. 평론가 정하윤 씨는 기존 불후의 명곡이 다수의 출연진을 중심으로 경연 구조를 고수해왔던 만큼 단독 특집 편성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이는 임영웅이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가수 임영웅 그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가 되었음을 공영방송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라고 평가했다. 그의 말처럼 임영웅은 이제 음원 차트 성적, 음반 판매량, 콘서트 티켓 파워, 그리고 엄청난 팬덤 규모 등 모든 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넘버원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했다. 음악 칼럼니스트 조정래는 임영웅의 이번 출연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전략의 확장이라는 관점에서 분석했다. 임영웅은 이미 음원, 음반, 콘서트, 팬덤, 화제성 등 모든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예능 프로그램 출연에 대해서는 매우 신중하고 거리두기를 유지해왔죠. 이번 불후의 명곡 출연은 그가 대중과의 소통 방식을 새롭게 펼치는 신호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히트곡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음악 세계와 인간적인 면모를 심도 있게 보여주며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확장하려는 의지로 풀이된다. 그는 이번 기회를 통해 대중에게 자신의 진솔한 모습과 동료 아티스트들과의 교감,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철학까지 아낌없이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임영웅과 친구들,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성장 다큐멘터리. 그렇다면 임영웅과 친구들이라는 타이틀 아래 과연 어떤 친구들이 함께 무대에 설까? 현재까지 방송사나 소속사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바는 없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미스터트롯 동료인 정동원, 영탁, 장민호, 이찬원 등과의 재회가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다. 특히 정동원과는 최근 유튜브 캠핑 콘텐츠 영웅의 맛에서도 훈훈한 케미스트리, 화학작용을 보여줬고 실제 가족처럼 돈독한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출연에 대한 기대감은 하늘을 찌른다. 만약 정동원이 함께한다면 임영웅과의 삼촌조카 같은 특별한 관계는 물론 어린 시절부터 함께 성장해온 두 사람의 음악적 교감과 인간적인 스토리가 어우러진 감동적인 무대가 펼쳐질 것이다. 더불어 미스터트롯 이후 각자의 길을 걸으며 눈부신 성장을 이뤄낸 동료들과 함께하는 무대는 단순한 합동 공연을 넘어선다. 이는 마치 성장 다큐멘터리에 가까운 깊